오늘은 잠시 로마서 설교를 멈추고요, 커뮤니티를 부흥케 하라라는 제목으로 오늘 우리 모두가 좀 꼭 들어야 될 말씀을 같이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곳에 의정부 비전교회라는 이름으로 출발을 할 때, 시작을 할 때 세 교회를 모델 삼아서 그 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잘 배우고 극대화시켜서 경기 북부 지역의 사도행전의 바로 그 교회와 같은 영향력 있는 교회 되기를 원하는 꿈을 가지고 달려온 지 십구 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델 삼았던 세 교회는 아, 온누리 교회, 분당 우리 교회, 시애틀 형제 교회입니다. 세 교회의 교회론 목회 철학을 잘 배우기 위해서요, 저희 교회는 중직자 스쿨에서 이 세 권의 책을 반드시 필독하고 어, 또 이렇게 독후감을 써서 내는 과제를 통과해야지만 아, 임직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저희 교회를 찾는 새가족분들이 사 주 이수 과정을 마치면 한 분이 등록하시면 고 하용조 목사님이 쓰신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꾼다라는 책을 선물로 드리고요. 또 부부가 등록하셔서 두 권의 책을 선물해 드릴 수 있다면 권조 목사님이 쓰신 우리 교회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책을 선물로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희 교회를 등록하신 새가족분들도 우리 교회 목회 철학 방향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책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 가운데 오늘 설교 제목 커뮤니티를 부흥케 하라라는 제목은 권조 목사님이 쓰신 우리 교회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책 안에 있는 한 챕터의 제목을 가지고 와서 그 내용을 기반으로 오늘 설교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선에 책 내용을 요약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시애틀 형제교회의 비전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서 커뮤니티, 여기서 말하는 커뮤니티는 첫 번째는 지역교회 그리고 지역 공동체를 의미하는 단어이고요. 커뮤니티를 부흥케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노력해 왔다라고 시애틀 형제교회 권주 목사님이 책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부흥에 대한 해석이 독특하십니다. 부흥이란 커뮤니티에 영향을 주는 것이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부흥은 교회의 성도님들이 숫자가 늘어나는 것, 그것이 부흥이 아니라 결국은 지역 공동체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부흥이다라고 이 책에 정의를 내리고 있고요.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 사회에 충격과 영향을 주는 것, 그것이 부흥으로 정의 내리고 시애틀 형제교회는 이와 같은 부흥을 꿈꾸면서 지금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책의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제품을 구매할 때 실용적인 가치보다 상징적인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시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상징적인 이미지, 브랜드죠.
이 브랜드가 제품을 구매하는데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똑같은 물건이지만 브랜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훨씬 더 많은 대가 비용을 지불하고 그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사람들은 그 브랜드의 이미지를 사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미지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바로 사람을 움직이는 영향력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백인데 여러분 이렇게 작은 백에 어떤 마크가 하나 딱 붙잖아요. 그럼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합니다. 요만한 백에. 그럼 이 조그만 백에 얼마나 많은 것을 넣을 수 있겠어요? 예. 여러분, 저 옆에 있는 다이소에 가면은요, 이천 원만 줘도 훨씬 더 많은 양을 담을 수 있는 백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수백, 수천을 들이면서 어떤 로고가 찍힌 작은 백을 사냐면 그 브랜드, 이미지의 값이 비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어, 이미지, 브랜드는 결국 영향력인데, 여러분, 그렇다면 교회의 영향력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 책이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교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한인들의 이민 역사는 짧지만 경제적인 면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고 지금도 이뤄내고 있습니다. 뉴욕 약, 야채 상점의 구십 퍼센트가 한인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대요. 그들은 하루에 평균 열두 시간을 일하고요. 이렇게 부지런하게 일하는 민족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민사회에서 가장 빨리 기반을 잡은 민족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고요. 가장 짧은 기간에 집을 마련하는 민족도 한국 민족이다라는 겁니다. 자녀교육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게다가 우리 민족만큼 해외의 교회를 많이 세운 민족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영향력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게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이 책이 기록될 당시에 최근 타임즈가 조사한 당신이 가장 선호하는 민족은 이라는 설문조사에서요, 한인은 오십일 개 민족 가운데 삼십구 위를 차지를 했고요. 시카고에서는 오십세 개 민족 가운데 사십삼 위를 차지했답니다. 이것이 무엇을 알려주는 결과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 민족은 경제적으로는 성장을 했지만 영향력을 끼치는 면에서는 실패했고 지금도 실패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통계입니다. 자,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요, 일본은 영향력 측면에서 이 위를 했대요. 이 위. 여러분, 일본은 그리스도인의 비율이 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러분, 미국의 한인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의 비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한인사회의 칠십 퍼센트가 그리스도인인데 각자 자신의 삶을 먹고 살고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지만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면에서는 너무나도 좋은 결과가 아닌 안 좋은 결과에 도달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상의 이민자들은 먹고 사고 살고 자신과 자녀들을 위해 보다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민자들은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미국에 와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열변을 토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생존하려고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고 부흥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민자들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이곳에 왔다라는 거예요. 이 미국 땅에 부흥을 일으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교사로서 이 땅에 와서 삶을 살고 있고 왕 같은 제사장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해서 커뮤니티를 부흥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는 거예요. 시애틀 형제교회가 어, 이 바벨시에 있는 것도 바벨시를 축복하기 위해서 그 주변의 교회들을 부흥케 하기 위해서 세워졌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일에 헌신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세 가지 교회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시간 관계상 제가 첫 번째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곳 지역의 미국 목사님들과 연합해 어떻게 하면 커뮤니티를 영적으로 부흥케 할 수 있는가를 함께 협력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라는 말을 통해서 시애틀 형제교회가 추구하는 이 부흥의 방향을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과 협력해서 그 개교회가 그리고 지역의 공동체가 함께 부흥케 되기 위하여 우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심전력하겠습니다. 라고 비전을 밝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좋은 교회의 모델을 그대로 받아서 우리 교도 경기 북부 지역의 사도행전의 바로 그 교회 같은 영향력 있는 교회 되기 위해서 우리 의정부 비전교회가 이곳에 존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책을 읽으면서 우리 또한 지역 공동체에, 지역 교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각 개교회가 함께 부흥하고 지역의 커뮤니티가 부흥케 되기를 위해서 지난 십구 년을 달려왔습니다. 실제로 우리 교회는 지금 그렇지 않지만 교회 초창기 때요, 제가 금요성경기도회 때 이렇게 피피티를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샘물교회, 성약교회, 시온성교회, 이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 이름을 타이핑해서 띄워놓고요, 이 교회들이 함께 부흥하기 위해서 목 놓아 기도했습니다.
오랫동안 그렇게 했습니다. 요즘은 어, 저희가 각 개교 이름을 띄우지는 않지만 그 마음, 그 똑같은 생각으로 우리가 함께 부흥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만 부흥해서 의정부가 변화되느냐, 우리 교회만 부흥해서 의정부시 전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느냐? 아니요, 어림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함께 부흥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시애틀 형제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경기 북부 지역에 사도행전의 바로 그 교회 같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설립 목적 비전이고 지금까지 그렇게 달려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에 하나님께서 우리 의정부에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은 백만 이하의 인구에서 단 한 번도 개최된 적이 없는 빌리그레함 전도 집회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십칠일 주일 오후 의정부 종합운동장에서 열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포스터를 보시면은요, 화면이 좀 작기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오월 십칠일 의정부 종합운동장에서 빌리그레함 전도 집회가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빌리그레함 전도 집회하면 생각나는 이미지 혹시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여의도 광장에서요, 그 오래전에 제가 두 살 때 구름대 같은 인원이 예, 여의도 광장에 모여서 이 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했고요. 그때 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과 한국교회가 역동적으로 부흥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아마 상암경기장인가요? 아마 거기서 한 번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의정부가 세 번째입니다. 특별히 이 빌리그레함 전도 집회가요, 전 세계적으로 열리기 때문에 인구 백만 이하에서는 열지를 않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한 교회의 희생과 헌신으로 이 의정부에 내년 오월 십칠일에 열리게 된 겁니다. 이 전도 행사를 잘 이루기 위해서요, 의정부의 전혀 없던 협력과 기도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정부에는 의정부 기독교 연합회라는 곳이 있고요. 초교파로 이 의정부비전교회, 우리 교회도 그렇고 이제 가입을 한 교회가 이백육십구 개의 교회가 있고요. 이 숫자만큼 혹은 이 숫자보다 조금 더한 교회가 의정부에서 각 개교회에서 전도 활동을 하지만 의정부 기독연합회에 소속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정부 기독교 연합회에 소속한 교회가 한 이백육십구 개의 교회가 있고 우리 교회도 소속되어져 있고요. 그럼 이 빌리그레함 전도 집회가 작년부터 잘 준비되고 지금까지 제가 알기로는 이 의정부 기독교연합회에 유례가 없는 많은 교회가 이 의정부 지역의 관내의 모든 교회들이 부흥케 되기 위해서 지금 매주 화요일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미나가 혹은 이 전도 집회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지 매번 모여서 회의하고 지금 릴레이 금식하고 있고요. 각 개교회에서 우리 교회는 좀 늦었지만 이 빌리그레함 전도 집회 기도 제목을 놓고 온 성도가 함께 기도하는 교회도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빌리그램 전도 집회가 이제 내년에 있는데 이게 한 번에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없어서요. 지금 한 번 했고 두 번째 전도 집회 연합 집회가 시월 십구일 주일 오후 세 시 경민대학교 강단 체육관에서 가을 전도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포스터 두 번 보시고요. 세 번째 피피티를 보시면 예, 시월 십구일 주일 오후 세 시 경민대 체육관에서 특별히 강사분이 팀 딜리아나 목사님, 너무나 유명한 목사님 모셨는데 제가 마지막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가을 전도 집회에 예, 의정부 기독교 연합회는 우리 관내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아, 새가족도 좀 초청을 하는데 한 오천 명 정도 모여서 우리가 한번 이 가을 전도 집회를 해보자 라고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고요. 찬양대를 한 천 명 정도 세워서 우리가 이 의정부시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한번 올려드려보자 라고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저도 이 대회 한 분과를 맡았고요. 우리 교회는 안내를 좀 돕고 섬기게 되었고요. 우리 교회 장로님 몇 분이 또 이 빌리그램 전도 집회에 또 계속 참석하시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조남식 장로님이 찬양대와 관련된 분과를 맡으셨어요. 그래서 광명교회에서 찬양대 사백 명을 내고요. 나머지 교회에서 육백 명을 좀 내서 천 명이 모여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려보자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잘 들어주십시오. 일단 우리 교회에서 주일 예배 안내를 쓰신 분들은 본인의 의지와 함께 지금 등록되었습니다. <laughs> 자, 우리 교회 일 부, 이 부 찬양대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등록됐습니다. <laughs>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여러분, 이 네팔이나 이제 태국에 가보면 힌두 불교의 나라에서 예배하는데요, 이렇게 악기를 펼쳐놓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저는 막 가슴이 너무 뛰어요. 복음을 마음대로 증거할 수 없는 그런 나라거든요. 물론 이 한국이 복음의 자유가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 우리 평생에 언제 천 명의 찬양대로 이 의정부시 안에서 경민대 체육관에서 하나님의 성호를 마음껏 마음껏 찬양할 수 있겠냐고요. 그 이론이 되는 것 자체가 여러분 너무 복되고 귀한 것 아닙니까? 아멘이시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대가 아니더라도 목사님, 제가 안내로 좀 섬기겠습니다. 제가 외모가 좀 되잖아요. <laughs> 내가 좀 찬양을 좀 하겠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일부 찬양대는 찬양대원 통해서 혹은 개별적인 분은 우리 조남 장로님 혹은 순장님 통해서 좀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그리고 안내도 여러분 그 큰 체육관에서 우리 교회랑 이제 의정부 순복음교회 두 교회가 이제 안내를 맡게 되는데요. 가능하면 안내위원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 이 부분은 또 우리 장상태 장로님에게 꼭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일단 참석하시는 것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언제라고요? 시월 십구일 오후 세 시 경민대 체육관. 예. 자, 일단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순장님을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순장님 내가 참석하는데 내가 자가로 참석하겠습니다. 아니면 교회에서 좀 차를 좀 준비해 주십시오. 교회 스타리아가 부족하면 대형 버스를 좀 빌려서 함께 가서 우리가 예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오후 예배 때 성장하는 교회, 쇠퇴하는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요. 한국 데이터 연구소에 의하면 통계가 정확합니다. 여러분, 현재 코로나 이후로 우리 한국은 약 한 십오 퍼센트, 많게 잡으면 이십 퍼센트만 부흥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 혹은 팔십 퍼센트의 교회는 이미 정체되고 쇠퇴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요, 가만히 있다가 교회 문을 닫고요, 가만히 있다가 기독교가 힘을 잃고 사라질 판입니다. 의정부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의정부의 십 대직이라는 십 대 사역을 하는 단체가 있는데 이미 십칠 년 전인가요? 그때 벌써 우리 의정부 관내에 중고등부 부서가 없는 교회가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지금은 더 할 거예요. 더 할 거예요. 점점 교회가 쇠퇴해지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부흥하고 있어서 잘 모르지만 대부분의 교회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애당초 우리 교회가 이곳에 세워진 목적 자체가 경기 북부 지역의 사도행전의 바로교회 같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 영향력 가운데 지역교회를 부흥케 하는 그런 것도 있으니 여러분 이번에 참여만 하시고 또 참여해서 함께 이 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의정부 땅에 놀라운 변화, 부흥의 물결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곳에 여러분 내가 쓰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음 주까지 순장님을 통해서 꼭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사 번 피피티 보시면 이게 참 감사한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메인 스피커라고 하죠. 설교자가 누구냐면 뉴욕 타임스퀘어 처치 담임 목사님 팀 딜레나 목사님이셔요. 이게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이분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냐면 우리는 어, 새들백 교회 릭 워렌 목사님을 아시잖아요. 그 정도 수준의 설교, 영성이 있는 분이셔요. 참 모시기 힘든, 저도 살아생전에 이, 이런 분의 예, 육성으로 설교를 듣는 이런 일은 기회가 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말씀으로 되게 많은 은혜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뉴욕 타임스퀘어 처치 찬양 인도자의 특별 공연이 있고요. 와, 저는 이게 어떻게 섭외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뮤지션들의 꿈의 무대가 카네기홀이잖아요. 카네기홀에서 공연을 한 극동방송 극동방송 어린이 합창단이 와서 또 특별한 순서를 갖는데요. 여러분, 극동방송 찬양하는 거 라이브로 들어본 적 있으셔요?
예? 아, 카네기 홀에 가서 들어본 적 있으셔요? 어, 저는 없거든요. 아마 참석만 해도 너무 귀한 말씀을 듣고 또 특별 순서를 통해서 은혜도 받고 또 우리가 의정부 모든 교회의 부흥을 해서 기도할 수 있으니 이거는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물론 우리는 요 다음 주에 새생명 축제가 있어서 새 가족들을 우리 교회로 초청하겠지만 의정부 관내 많은 교회들이 이곳에 새 가족을 초청해서 복음을 듣게 하고 거듭나게 하려고 많이 기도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기도를 도우면 또 부흥의 역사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너무 좋은 기회인 거예요. 가서 은혜도 받죠. 우리 교회가 세워진 목적 그대로 선한 영향력도 끼치죠. 너무너무 좋은 기회이니 한 번도 빠짐없이 아, 꼭 다음 주일까지 우리가 또 참석 인원을 또 진행부에서 또 알아야지만 진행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다음 주까지만 받게 되니 여러분 꼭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문화명령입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경영할 것에 대한 명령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잘 경영하여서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으신 그 모든 피조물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원하신 선한 목적대로 운영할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셨고 그것을 문화명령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해서 이 문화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에도 늘 말씀드리지만 나 스스로도 경영할 힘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도 경영할 힘이 부족하니 타인을 돌보고 케어할 수 있는 그 힘이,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이게 타락한 인간이 그렇게 되었거든요. 그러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안으로 들어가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신적 지식과 능력과 사랑이 우리에게 늘 공급되게 됨으로써 우리가 이제는 이 문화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이와 같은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이와 같은 부르심을 잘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사랑도 능력도 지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해 주셨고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 충만하지 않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문화 명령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관심이 없으니 사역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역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는데 관심이 없으니 이 사역을 안 하게 되고, 그러니 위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잘 부어지지 않게 되므로 나 자신도 잘 경영해 나갈 수 있는 힘도 부족한 상태가 된 것이거든요. 자, 여러분, 이거를 이게 성경이 그렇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 않아서 좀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저 스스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이게 이런 문제라면 너무 심각한 문제 아닌가? 라고 생각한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히키코모리라는 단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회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집안에만 틀어박혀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일본어입니다. 이 히키코모리라는 단어는요, 일본어로 방에 틀어박히다, 뒤로 물러나다 라는 의미로 방에만 처박혀 있고요, 외부와 단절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 나가서 여러분 청년이 크면 어른이 되면 사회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고 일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단절하고 스스로 은둔하는 거예요. 자기 방 안에 처박혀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청년들이 일본에 너무 많대요. 경기 침체가 시작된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급증하기 시작한 이들은요, 이천 년대에 백만 명에 달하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백만 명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분 좀, 어, 피부로 와닿지 않으실 텐데, 의정부시 전체의 인원이 사십오만이 안 됩니다. 지금 의정부시 전체 인원의 두 배보다 더 많은 젊은이들이 방에 처박혀서 밖에 안 나와요. 일본의 실제 상황이 지금 그렇습니다. 이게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제 이런 통계가 나온 이유는 그 전부터 이런 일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이제 초부터 급증하기 시작해서 이천 년대 백만 명이 됐는데요. 그때는 청년이었는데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서 오십 대, 육십 대가 됐대요. 그러면 집에만 처박혀서 경제활동을 안 하니 누가 먹여 살리냐면요, 팔십 대 노부부가 오십 대 자녀를 먹여 살리고 있대요. 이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여러분 팔십, 오십이다라고 부르면 일본 정부가 대책을 강구하고 있는 상황이래요. 이런 보건복지부와 한국정신건강재단이요, 이천이십삼 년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청년 중 약 사십에서 오십만 명이 이런 상태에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된대요. 그럼 우리나라도 한국에 있는 청년 전체를 모아보니까는요, 의정부 시민 전체가 히키코모리처럼 그냥 은둔형 외톨이로 방에 처박혀서 그냥 자기 먹고 사는 거 그것만 겨우겨우 하고 있대요. 그럼 이것을 교회와 딱 대입을 해보면 한국의 많은 교회들이 개교회라는 자기 방에 갇혀서 은둔형 외톨이로 주변의 다른 교회와 교류를 안 하는 거예요. 그 교류를 우리가 이제 신앙이 성장하고 자라나면 선한 영향을 끼치고 사회에서 활동을 해야 되는 것처럼 그 교회에 선한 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은둔형 외톨이처럼.
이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이 해석이 맞나? 의구심이 들기는 하지만 충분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게 왜 이게 이렇게 되었냐면 저를 포함한 우리 목사님들이 개교회주의, 아, 이걸 좀 뛰어넘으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잘 안 돼. 그래서 개교회 헌신하고 뭐 봉사하고 뭐 밖에 막 하지 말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요, 개교회는 열심히 잘 섬기는 성도들로 만들었는데 결국은 우리가 더 성장해서 외부로 나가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성도로 성장시키지 못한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우리 교회는 돌아오는 화요일 날 반찬 나눔 섬김을 통해서 어려운 학생들 돕고, 또 이번 주 토요일 날은 또 외로운 시간 보내고 있는 어르신들 돕고, 또 이제 여러분 기대하셔요. 또 이렇게 또 추수감사를 지나면 일 톤 이상 되는 김장을 <laughs> 담아가지고 또 지역에 또 섬길 겁니다. 우리 교회는 외부로 봉사를 많이 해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교회가 이제 그 미래자립교회 또 선교사님을 후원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대규모로 집회 참석해서 의정부 시내 전체가 부흥하기를 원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좋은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니 이 일에 한 분도 주저함 없이 좀 다 참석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최악의 경우가 무엇이냐면, 최악의 생각이 무엇이냐면, 어? 시월 십구일 주일 오후 세 시에 경민대에서 집회를 하면 우리 교회 오후 예배가 없네? 놀러 가야 되겠다. 내가 빠져도 모르니 난 다른 시간을 가져야 돼요. 와, 이거는 여러분 너무 최악 아닙니까? 이 연사 <laughs> 외칩니다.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한 것이 아닐까요? 와, 이게 오천 명이 뭐 모이면 안내위원이 얼마나 많이 필요할까? 우리 교회 주일날 한 오백육십 명 예배하는데 안내위원 다 붙어도 안 되는데 내가 안내위원으로 섬길까? 와, 천 명 찬양대? 어, 한 교회에서 사백 명을 해도 육백 명을 어떻게 하지? 내가 이번 기회에 좀 찬양을 해야 되겠다. 아, 우리 교회 어르신분들은 좀 가기가 어려울 텐데 내 차로 좀 안전하게 좀 모셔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이 의정부 관내가 좀 부흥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여러분, 이렇게 머리가 회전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디서 그냥 막 난 나 하나 빠져도 모르겠지 막 이런 생각이 벌써부터 팽팽 도냐고요. 아무도 없지만 너무 좋은 기회잖아요. 너무 좋은 기회고 우리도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고, 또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의정부 관내의 교회들이 다 부흥한다면은 여러분, 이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이거예요. 의정부에 이십 퍼센트의 기독교인이 있대요. 이 기독교인이 사십 퍼센트로 늘어갈 수 있도록 어떤 목사님, 집사님, 권사님들은 막 계속 지금 릴레이로 기도하고 있고요. 칠천 기도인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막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있거든요. 우리 교회도 이제 곧 동참을 할 텐데 그렇게 마음을 좀 쏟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 어, 간다 안 간다 의사 표현을 안 하신 분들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laughs> 그러나 가는데 내가 아, 내 차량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좀 준비해 주시라고 체크해 주시면 또 필요하면 대형 버스도 또 미리 준비를 해야 되니 꼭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참석을 해서 이번 기회에 우리도 은혜 받고 또 좋은 공연 말씀도 듣고 또 정부 관내 모든 교회가 부흥케 됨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